안녕하세요. 생활마술연구소 안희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활 도구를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평상시에 쓰는 손수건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네, 땀 닦을 때 잘 쓰고 하는 손수건입니다. 물론 아무 이상이 없는 일반 손수건이라는 거 보여드리면 되고요. 자, 손수건에다가 그리고 평상시에 식사들 하시고 많이 쓰시는 이쑤시개 있죠? 네, 이쑤시개를 지금부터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잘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잘 이렇게 덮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이쑤시개가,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이쑤시개. 자, 관객 혹시 만져보시겠어요?
아, 예.
예, 있죠. 여기 있죠.
네네.
지금부터 어떻게 하실 거냐면 이걸 잡으시고요. 힘을 세게 줘보세요.
네.
네, 그러면
<laughs> 부러지죠?
이쑤시개가 부러졌네요.
네.
아, 네. 잠시만요. 부러진 이쑤시개 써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쑤시개는 <laughs> 여러 개 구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저희 마술사지 않습니까? 마술사들은 보통 부러진 이쑤시개를 그냥 쓰지 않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싸서 이렇게 쓰는데 쓰지 않고 신호 한 번만 주면은 간단하게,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원래대로 되게 됩니다.
어?
네, 부러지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면 되는 겁니다.
네. 어, 만져봐도 돼요?
예, 네, 만져봐도 상관없습니다. 네, 아무 이상 없는 일반 이쑤시개로 하는 마술입니다.
어?
물론, 네, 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와. 소리 났는데?
그렇죠. 부러졌으니까요. 제가 다시 만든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생활 주변에서, 네, 이쑤시개가 부러뜨렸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생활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